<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유튜브를 연 이유는 뭐 좋은 일이 있어서 열었죠. 좋은 일이 게 뭐 있겠어요? 죽는 거지. 안 그러겠어요? 제가 오늘 오다가 이걸 하나 주셨어요. 이게 누군지 뭐 모르지만 요거 보니까 일단 뭐 먹어보진 않았는데 여기 계란에다가 무슨 괴기 그 장조림 한 거고, 요거는 보니까 요것도 뭐 장아찌 같은데 요건 두릅장아찌입니다. 요거 아주 왔다시 아니에요? 요렇게 뭐 어느 분이 뭐 신랑을 갖다 주던 누굴 갖다 주던 어쨌든 주신 거에 대해서는 난 미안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셨어요? 왜냐하면 뭐 그 양반이 먹거나 내가 먹거나 다 감사하게 먹겠다 이 말이 나는. 그래 안 그래요? 왜 흘리고 댕기래? 지가 잘못이지? 이것만 주신 게 아니에요. 여기에 같이 들어있었어요. 이게 뭐냐고요? 이게. 나 이게 뭔 도마도인가 했더니 이게 먹어보니까 이게 닦지도 않고 먹어봤어요, 내가. 에이? 먹어보니까 이게 그 짭짜리 토마토래요. 보니까 찝찝하더라고. 그래서 이 짭짜리라고 그러는 게 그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나는 요거 장아찌도 얻고 이것도 얻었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엄마 안 해도 돼요. 이 정도 되면. 에이? 그래서 뭐 그 양반이 먹던 내가 먹던 어차피 그 양반보다 이거 먹으려고 그런 양반보다 내가 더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하는 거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 도마도도 주웠기 때문에 도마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도는 그 구연산이 약 0.5에서 1% 있고, 또 유리아미노산이 70에서 90ml 정도 들어있고, 또 빨간색, 이 빨간색은 카로티노이드라고 하는 물질이죠. 그 중에 리코펜이라고 하는 이런 것이 주성분이죠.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야, 그 리코펜이 뭐냐? 라이코펜이지. 에이, 이런 빌어먹을 놈. 아이고, 리코펜은 미국식 발음이고 라이코펜은 영국식 발음이야. 아이고, 이런 제기랄. 아이고, 무식한 놈이 네가 무식한 거지. 그래서 고기나 생선 튀김 음식 먹을 때 도마도를 먹으면 소화를 촉진시키고 또 산성식품을 중화시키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좋은 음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또 환자들에게 도마도 주스를 이렇게 선물해 주는 것은 영양가가 아주 우수하고 또 소화성이 좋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선물로서 손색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토마토에는 어딨어? 이 토마토에는 이 칼륨이 아주 풍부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뭐 찝찝한 것을 너무 많이 먹거나 하는 사람들은 이 칼륨이 나트륨과 길항작용을 하죠. 길항작용이라는 것은 칼륨이 너무 많으면 이 나트륨이 이걸 뽑아냅니다. 또 이게 너무 많으면 뽑아내고 소금이 많으면 이게 뽑아내고 해서 서로 조화와 균형을 맞추는 것을 길항작용이라고 해요. 그래서 칼륨과 나트륨이 서로 많거나 적지 않게 이렇게 시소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을 길항작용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나트륨이 많다면 이 토마토를 먹으면 여기에 칼륨이 풍부해서 그런 것들을 조화와 균형을 유지시켜준다. 그래서 좋은 음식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성분에 보면 뭐 라이코펜 또는 리코펜, 그 다음에 카로틴, 크산토필, 그 다음에 크산토크산틴, 뭐 크립토크산틴, 뭐 그래요. 크립토크산틴, 뭔가 발음이 안 좋으면 안 좋은 거야. 어쨌든 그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뭐 이 토마토를 볼 때 이렇게 빨간 토마토가 있고 또 여기가 노란 토마토 있어요. 노란 토마토 맛이 없잖아. 그래 보면 이따만 거 사과 맛이 없어요. 이 토마토는 익을 때, 성숙할 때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18도에서 23도씨 그 사이에 익는 것은 이 리코펜, 이게 풍부하고 이런 잘 익고 맛도 좋지만 이게 16도씨 이하 또는 30도씨 이상에서 익는 것은 리코펜 함량이 적습니다. 리코펜 함량이 적어요. 그리고 노란색이 많이 띱니다. 그것은 맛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노란색 토마토는 일단 꽝입니다. 그거 사면 안 됩니다. 싸다고 예쁘다 그건 다 맛도 없어요. 그리고 토마토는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한 곳에서 재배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영국 사람들은 뭐 사랑의 사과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또 이탈리아 사람들은 황금의 사과다 이렇게 또 표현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 토마토에는 또 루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많이 있어요. 루틴은 메밀에도 많이 들어있죠. 이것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죠. 그래서 혈관을 튼튼하게 혈압을 내리고 그래서 고혈압에 좋은 먹을거리 중에 하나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 토마토에 있는 이 베타카로틴, 이것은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우리 몸속에 암을 예방하는 좋은 또 먹을거리다. 뭐 두루두루 그냥 왔다십니다. 일본의 그 국립병원 그 시코쿠 암센터에서 근무하시는 진노 박사가 연구한 결과를 발표한 내용을 보면 이 베타카로틴의 혈중 농도와 베타카로틴을 먹었을 때 그것과 간암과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베타카로틴을 계속적으로 먹어서 토마토를 꾸준하게 먹어서 또는 당근이나 이런 것들을 먹고 베타카로틴 있는 것을 자주 먹어서 혈중 농도가 베타카로틴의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간암 환자의 71%에서 알파 페토프로틴의 함량이 낮아졌다라고 했습니다. 이거 알파 페토프로틴, 이게 뭐냐 이게 암세포가 있을 때 만들어지는 이상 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혈액 검사라면 그 암 인자를 그 종양 표지자 검사를 하죠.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알파 페토프로틴이라는 함량 수치가 줄어들더라. 즉 환자의 71%에서 이 수치가 줄어들더라는 것은 간암 환자들에게 이 토마토나 이 베타카로틴 이런 것들을 자주 먹게 하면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이러한 효과와 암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입증된 것을 확인한 거죠. 아, 괜찮은 거죠. 그래서 이 당근의 베타카로틴, 알파카로틴이 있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또는 리코펜이 있고 오렌지에는 베타크립토 크산틴이라고 하는 뭐 키산틴이야 뭐야, 이렇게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자주 먹으면 간암 발생률을 감소시킨다 하는 데이터를 이렇게 발표한 거 보고, 그래서 이거 오늘 주운 것 중에 이거 왔다시다. 아, 요거 이제 4월 달에는 요거 좀 많이 먹으려고 합니다. 에이? 예. 근데 그러잖아 이제 뭐 부부는 쿵짝이 맞아야 된다고 엊그저께 또 마누라가 이 무슨 토마토를 두 박스를 주워 왔어요. 에? 그래서 이건 뭐야 했더니 아, 오다가 주웠다는 거야. 예라이, 얼마나 웃긴 거예요. 제가 줬는데 마누라 주워 왔다. 그래 또 다른 사람은 그러니까 저놈의 에이? 저 집 부부들은 뭐 이렇게 자꾸만 주워드리길 좋아했다 이래. <laughs> 어쨌든 뭐 주웠다니까 이것도 또 왔다시 그것도 이런 걸 주웠으니, 예, 그래서 내가 먹어보니까 그 찝찝합니다. 그 보니까 그 박스에 보니까 대저 뭐 부산 대저 토마토래요. 아, 근데 우리 마누라 뭐라냐면 이 일반 토마토하고 이 대저 토마토하고 다른 게 뭐요? 그 내가 아, 그건 다른 점이 있어. 두 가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값이 비싸다는 거고 다른 토마토보다 이게 찝찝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뭐라 또 왜 그럽니다. 에이?
그래서 이게 왜 찝찝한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부산 강서구 대저동에서 염분을 머금고 있는 갯벌, 아니, 염분을 머금고 있는 토양에서 자랐기 때문에 염분을 빨아들여서 찝찝한 맛이 납니다. 일반 이런 데서는 염분이 없기 때문에 찝찝한 맛을 낼 수가 없죠. 그래서 식물들이 땅 속에서 영양분을 뽑아 먹고 자란 것을 보니 이게 찝찝한 맛을 갖듯이 사람도 입으로 먹고 하는 것이 정신적, 육체적 몸 곳곳이 이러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먹을거리를 먹어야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짭짜리 토마토는, 대저 토마토는 겨울을 내고 나서 봄 2월에서 조금 잘 키워서 3월부터 5월까지 이렇게 출하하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일반 토마토와 다르죠. 그래서 겨울을 내는 식물들은, 동식물은 전부 다 양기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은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이죠. 정력제입니다. 곰, 뱀, 장어, 짱뚱어. 그 다음에 식물은 이거 짭짜리 토마토, 그 다음에 보리, 곰보배추, 미나리, 시금치, 유자. 그 다음에 땅속 줄기도 있죠. 마, 우엉, 메꽃 뿌리, 하우, 이거죠. 하수, 이거 전부 다 정력제입니다. 약재고 우리 몸에 가장 좋은 효과들을 내는 이런 먹을거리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음식을 자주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일 중에 하나다. 뭐 이거 토마토를 또 주스로 갈아 드시는 분인데 이 토마토를 갈을 때 거기에 오디 엑기스나 그 다음에 머루 엑기스를 같이 첨부시킨다면 그 속에 있는 라스베라트롤이라고 하는 이러한 장수 물질과 이 토마토의 리코펜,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이런 기운이 합성돼서 아주 시너지 효과를 확실히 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남자들의 그 뭐 전립선, 여긴 짱입니다. 전립선. 그래서 아마 이 토마토에다가 그 오디 엑기스나 그 뭐죠? 머루 엑기스를 먹어서 이렇게 먹으면 아마 한 달에 빤스를 2개는 사야 될 겁니다. 무슨 말 이해가세요? <laughs> 전립선이 튼튼해지니까 빤스가 자꾸만 닳아 없어지지. 그 얘기예요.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이 토마토는 면역력을 보강하는 떫은 음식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력이 없고 부산하고 짜증 잘 내고 수족냉증이고 손발에 땀나고 신경질적이고 전립선 있는 사람에게는 아주 좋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전립선에 좋다는 것은 우리 몸에 모세혈관이 많이 있는 곳이 또 전립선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눈, 뇌, 심장, 그 다음에 여기 신장, 췌장, 뭐 생식 비뇨기계 다 좋습니다. 그래서 발기부전 뭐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먹을거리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 특이한 것은 이 전립선은 서양의학적으로는 생식 비뇨기계로 보지만 동양의학에선 면역체계가 약할 때 나타납니다. 그래서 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이 전립선 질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코펜, 토마토의 리코펜이 혈액순환을 개선한다. 물론 동양의학상으로 붉은색은 심혈관 질환을 개선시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붉은색을 띠는 이런 것은 이런 심혈관 기능을 보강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에 보면 한한장섭이란 얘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여름철 건강지키기가 굉장히 어렵다. 왜? 외부 기온이 더우면 우리 몸 안은 차갑습니다. 그래서 혈관이 쪼그라들죠. 그러면 전립선도 더 심해집니다. 이렇게 몸이 차가워지는 이런 계절에 혈액순환을 잘 하게 하는 이 루틴 성분이 풍부한 리코펜도 있고 루틴이 있는 이런 토마토를 먹는다면 여름에 혈액순환 장애를 예방하는 음식으로서 또 여름철을 건강하게 지내는 준비 음식으로서 굉장히 좋은 먹을거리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것도 죽고 뭐 이거 장아찌 뭐 장조림도 주셨는데, 이거 잃어버리신 분께 제가 아주 감사하게 잘 먹겠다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뭐 그분이 먹거나 제가 먹거나 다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감사하게 먹겠고, 그 다음에 요것도 잊어버리셨는데 요것도 제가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음식 제가 먹고 또 건강해져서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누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이것도 장아찌도 죽고 또 두릅도 죽고 이것도 죽고 또 엊그저께 마누라가 또 이것도 또 두 박스 주셨으니까 저는 뭐 아주 굉장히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엄마 안 해도 돼. 오늘 토마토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토마토 드시고 전립선 건강하게 하시고 여름을 건강하게 지내시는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난 왜 이렇게 잘 죽는 거야? 이건 왜 이렇게 다 안 꺼지는 거야?